안녕하세요. 오늘은 래미안트리니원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부터 살펴볼까요? 서울 서초구 반포동 한강변에 자리 잡고 있고 구 호선 신반포 사평역, 칠 호선 반포역, 그리고 삼칠구호선이 지나는 고속터미널역이 주변에 있어서 지하철 이용이 정말 편리합니다. 자동차 이용도 반포대교나 올림픽대로, 서초대로 등을 통해 빠르게 주요 업무 지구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아직 일반 분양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해당 지역의 시세를 감안하면 래미안 트리니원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실거래 시세는 오십억 원 이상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한강변 인근 신축 단지들의 팔십사 제곱미터 실거래가가 이미 오십억, 육십억 이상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인접한 새 아파트인 래미안 원베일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십오 년 삼월 삼 일 칠십억에 거래되어 신고가를 기록했고, 아크로리버파크 팔십사 타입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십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반포 래미안 트리니원이 위치한 서초구 반포동은 주거 환경이 뛰어난 지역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 조건을 교통, 학군, 생활 편의시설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단지는 더블 역세권에 해당합니다. 지하철 구 호선 구반포역이 단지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있고 사 호선 동작역도 도보로 십 분 내외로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구 호선 신반포역과 고속터미널역도 가까워 환승 및 광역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 올림픽대로와 잠원 아이씨가 있어 차량으로 한강 이북이나 도심 이동이 용이하며 반포대교, 동작대교, 한남대교 등을 통해 강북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이러한 뛰어난 교통망은 직장인들의 출퇴근 편의를 높이고 강남, 여의도, 광화문 등 주요 업무지구로의 접근성을 보장해줍니다. 학군 및 교육 환경을 살펴볼게요. 반포동은 전통적으로 우수 학군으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단지 인근에 반포초등학교가 위치하고 반포중학교도 가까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명문 사립학교인 세화여중, 세화여고와 세화고등학교 등이 인접해 있습니다. 강남 팔 학군 중에서도 반포학군은 학원가 접근성도 좋고 교육열이 높아 래미안트리니원 입주시 자녀 교육 환경 측면의 가치도 뛰어날 것으로 평가됩니다. 단지 주변은 생활 인프라가 이미 잘 갖춰져 있습니다. 걸어서 십 분에서 이십 분 거리에 센트럴시티, 메가박스 영화관, 반포서래마을 카페거리 등이 있어 쇼핑과 여가 생활이 편리합니다. 인근에 반포종합운동장과 서초구민체육센터가 있어 운동 및 체육시설 이용이 가능하고 한강시민공원 반포지구도 가까워 한강변 산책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기 좋습니다. 또한 대형마트인 이마트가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있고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이 차량 십 분, 대중교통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 의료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전반적으로 강남권 최고 수준의 생활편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